아, 성전의 기물들을 하나님이 그 솔로몬을 통해서 또 그 은사를 가진 히람을 도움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다 만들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아, 그 뭐라 그래요? 음, 정리를 하는 그렇게 기록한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음, 성전 건축하는 동안에 칠 년의 시간이 들었고요. 그죠? 왕궁을 건축하는데 십삼 년이 들었다 그랬어요. 그 후에 다시 한번 히람의 도움으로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세웠고 그 다음에 만든 것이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놋바다. 그래서 놋바다. 둥근 모양의 물대야죠. 물탱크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직경이 십 규빗, 음, 한 사 미터 오십, 그죠? 높이가 오 규빗, 대략 이 미터 오십 정도. 둘레가 삼십 규빗. 예, 그러니까 그 놋의 두께만 해도 어, 손넓이만 했다고 하니까 아주 크고 무겁고, 그죠? 아주 물을 많이 담을 수 있는 그러한 물그릇이었다. 그런데 그냥 두들겨 만들고 대충 만든 게 아니라 거기에다가 아주 정교하게 어, 그 이렇게 부어 만든 그릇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거기 물이 대략 이천 밧 정도 들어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어, 역대하, 그 역대하를 살펴봤더니 거긴 또 삼천 바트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탱크가 들어갈 수 있는, 대야에 들어갈 수 있는 물 용량은 삼천 바트인데 실제로 물을 채운 것은 이천 바트 정도가 아닐 수 없을까라는 추측들을 합니다. 어, 이것은 음, 아주 중요한 상징을 가진 거라 그랬죠. 어, 번제단에서 음, 제물을 태워드리는데 그걸 갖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라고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과하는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 그 홍해를 건넜던 그 그림을 그려주면서 그 물대야에 씻는 것, 나는 죽고 나는 새 사람으로 산다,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산다 라고 하는 그 세례의 의미를 가져다주는 바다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장들이 쓰는 그 대야였어요. 제사장들만 거기서 썼는데 그 제사장들은 거기서 손을 씻으면서 나는, 나는 죽은 자다.
나는 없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만 산다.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묵상하는 장소가 되어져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솔로몬은 히람을 통해서 또다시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 속에서 우리는 놋받침과 음, 물두멍을 이렇게 생각해 봤죠. 그죠? 물두멍 열 개를 만들었다. 물두멍도 역시 폭이 네 규빗, 좀 작아요. 그죠? 높이가 사 규빗. 이러한 놋받침을 만들었고, 번제에 속한 물건, 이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고기를 씻는데 사용하기 위해서 성전의 좌우편에 다섯 개씩을 설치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기물을 오늘 물건을, 오늘 본문에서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아마도, 어, 그들을 다 정리해서 기억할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아요. 사십 절은 이렇게 말하죠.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다. 아, 여기서 우리가 조금, 어, 히람의 그 중심 사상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 솔로몬 왕을 위하여 만들었다. 조금은 우리가 마음이 편치 않아요. 성전 기물은 누구를 위해서 만들어야 되죠? 하나님을 위해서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물론 솔로몬 왕을 통해서 이렇게 명령이 하달되어졌기 때문에 성전을 만들도록, 그 성전의 기물들을 만들도록 이 히람에게 명령한 솔로몬 왕을 위하여서 그가 만들었다라고 의미로 보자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는 어, 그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이들의 자세를 살펴볼 수 있어요. 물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충성해야 되죠. 그죠? 그러나 중요한 것도 있어요. 뭐죠? 음, 바로 지도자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위하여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충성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돼요. 그런데 질서를 따라서, 그죠? 지도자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순종이 억지로 가면 안 돼요. 그죠? 어떻게 되죠? 기쁨으로 봉사해야 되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러면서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렇듯이 히람은 바로 어, 솔로몬을 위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 안에만 해도 두 번이나 그렇게 솔로몬 왕을 위하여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참 계속해서 봅니다. 사십일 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가리는 그물 둘과 석류 사백 개를 만들었다. 얼마나 그 크기가 큰지 알겠죠. 그죠? 그 속에다가 석류를 이렇게 새겨 넣었는데 그게 사백 개였다. 그러니까 그 기둥도 어마어마했고 그 기둥 꼭대기에 머리도 어마어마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십삼 절은 또 이야기합니다. 열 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을 만들었다. 이미 설명한 부분이죠. 받침수레 그 열 개, 받침수레 위에 올려놓은 물대야 열 개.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들을 전부 다 깨끗이 씻어 정결케 해야 된다. 제물은, 그죠? 불에 태우는 것이었지만 그냥 더러운 상태로 불에 태우는 것이 아니라 깨끗하게 씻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속에다가 사십오 절, 사십사 절 바다도 만들고 그 바다 아래는 소 열두 마리가 받치고 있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었고, 사십오 절 솥과 부삽과 대접들까지 만들었다. 이러한 모든 그릇은 솔로몬 왕을 위하여서 광택이 나는 놋으로 만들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전의 부속 기구들을 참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다 만들었어요. 그가 어, 참 그러한 시대의 그 장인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을 건축하는 자들이라.
근데 성전을 그냥 뭐 보이는 건물만 건축하는 자가 아니라 성전에 들어가는 모든 기물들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 우리는 그 속에 한 부분일 수도 있겠다. 그죠? 아, 나는 물두멍의 노릇을 해야 될 수도 있겠다. 나는 부삽의 노릇을 해야 할 수도 있겠다. 여기서 뭐가 있어요? 우리들에게 주시는 사명, 각자에게 있는 그런 만큼의 은사들과 그 능력을 따라 봉사해야 되는 부분과 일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그것들을 모두가 비교하여서 누군 잘났고 누군 못났고가 아니라 모두 다 합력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자들이라고 묵상을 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이 힘이 날 수가 있어요. 아, 나는 목사님 같이 설교를 못하니까 나는 작은 장가바가 아니에요. 하나님, 그래서 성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신약에 와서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 나무그릇 여러 가지 그릇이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그릇을 쓰신다고요? 자기를 깨끗게 한 자를 쓰시느니라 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서 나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이구나 라고 하는 것 여러분 느끼셔야 돼요. 난 그거 못해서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야가 아니라 여러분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 쓰임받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주어진 기회, 주어진 역할에 충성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기물들을 어디서 만들어요? 사십육 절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그죠? 어, 놋그릇을 만드는데 필요한 그 밖에 그릇인데 이들은 이때는 찾은 흙을 썼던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음, 참 거기서 모형을 떠서 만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모형이 있는 거예요. 틀이 있는 거예요. 그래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 역할이 여기에 있는 거죠. 우리가 바로 그 틀을 되어줘야만 다음 세대가 우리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한 번쯤 깊이 묵상하셔야 돼요. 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어려움의 때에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줄 책임이 있어요. 어려움을 만났을 때, 슬픔을 만났을 때에, 고통을 당할 때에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될 책임이 있다고요. 음, 그래야 누가, 누가 봐요? 우리 자식이 우리를 봐요. 다음 세대가 우리를 봐요. 음, 지금 너무 우리가 믿음 없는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지 않는가 안타까워요. 참 여러분, 이 어려움의 때를 믿음으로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고 권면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잃지 않도록, 예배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다음 세대 앞에 틀이 되어지고, 그죠? 그 속에서 아름다운 기물들이, 기부들이 탄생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사십팔 절로 오십일 절에 보니까요, 또 제단과 제단 위에 올릴 성물들이 다 기록되어져 있어요. 솔로몬 왕은 성전에 필요한 다른 기구들도 만들게 하였는데, 이제 금으로 만든 제단, 진설병을 차릴 금으로 된 상, 이런 것들도 만들었어요. 사십팔 절 볼까요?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 이것도 다 금으로 준비했어요. 그 금은 어디서 났죠? 다윗 때부터 준비된 것이다. 역대상 이십팔 장 십육 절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죠? 역대하 사 장 팔 절과 십구 절에 의하면 상도 열 개, 그죠? 다섯은 성소의 북쪽에, 다섯은 성소의 남쪽에. 때로는 이 열 개의 상을 단수로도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소 안에 있었던, 그죠? 성막 안에 있었던 진설병을 진설해놨던 그 단이 단수였기 때문에 그렇게 쓸 수도 있죠. 그죠? 뿐만 아니라 사십구 절 내소 앞에 좌우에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 그죠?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 그러니까 아마도 그 성, 그 성막에 있었을 때는 남쪽에 일곱 개로 되어져 있는 등잔이, 등대가 하나 있죠. 등잔이, 일곱 등잔이 한 대에 연결되어진, 그죠? 등대가 하나 있었죠. 음, 그런데 그걸 지금 또다시 열 개로 만들어서 음, 그 성소를 환히 비출 수 있겠는데, 북쪽에 다섯 개, 남쪽에 다섯 개. 뭐 장소가 크니까, 그죠? 그렇게 만들어 놓았을 것 같아요. 그죠? 오십 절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과 지성소 문의 금돌조기와 문의 금돌조기를 만들었다. 여기 언급되어지는 많은 기물들도 성수를 위한 성전의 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죠? 안타까운 건 이게 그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략해가지고서는 이 그물, 그 기물들을 다 바벨론으로 빼앗겨 버리죠. 그죠?
여러분, 자기를 지킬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여기 가만히 보면서 뭐가 생각나는가 하면 숟가락이 나와요. 그죠? 그 큰 성전, 그 큰 번제단, 물대야, 그죠? 바다, 이런 것들에 비하여서 숟갈은 아주 보잘것없을 거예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것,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 나는 부식개와 같은 존재구나. 그래도 소중한 거예요. 그죠? 누가 만들어요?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요. 하나님이 기억하셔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사셔야 돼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야. 하나님이 기억하고 잃어버리면 찾으시는 분이야. 찾는 존재야. 기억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일 절 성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일을 마치고 다윗이 드린 물건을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우리 성전을 건축하는 일, 그리고 성전 안에 그 이제 기물들 이렇게 만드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왜 이렇게 했다고요? 우리는 그 이전에 성소로 가서 이 성전을 만든 이유들을 찾아볼 수가 있죠. 어, 로마 캐도릭은 이렇게 말하죠. 음, 이러한 기구들은 바로 성경을 읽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달해 주는 그 하나의 효과적인 물건들이었다. 이제 종교개혁을 하면서 너무 그것이 우상화되어지기 때문에 그건 아니다라고 버렸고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어떤 거죠? 거기에 담아준 의미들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게 바로 출애굽의 과정이었고, 음, 그 속에 하나하나는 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우리에게 진리를 계시해주는 계시의 그릇들이었다라는 걸 보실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성막을 아주 간단하게는 성막부터 기억하시고 솔로몬 성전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어, 새하늘과 새 땅 안에 있는 성전을 묵상하며 연결하면서, 아, 이 모든 그림들은 나를 성전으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그 관심이구나 라는 걸 기억하면서 정말 소중한 성전으로 완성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성전 그러면 우리는 커다란 건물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에 담아주신 귀한 진리를 우리에게 깨달아 알게 하시도록 구석구석에 아름다운 기물들로, 성물들로 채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간단하게는 성막을 묵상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해주시고 커다란 솔로몬 성전을 묵상하면서 그 속에 아름답고 화려한 기물들 뿐만 아니라 아주 작은 부삽과 같고 숟가락과 같은 존재도 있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한 집에는 여러 가지 기물들이 있다. 금과 은과 나무 그릇도 있는데 정말로 깨끗한 그릇을 주인은 쓴단다 라고 말씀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거룩한 성전의 삶, 성전 건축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복된 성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큰 은혜 주시고 참 아름답고 복된 하루, 무더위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